이강인의 파리생제르맹이 오는 19일 루이스 2세 스타디움에서 벌어지는 모나코와의 원정 경기에서 16경기 연속 무패 기록에 도전합니다. PSG는 리그앙 15라운드를 치른 현재 11승 3무 무패로 2위 마르세유, 3위 모나코를 7점 차로 제치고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 최근 유럽 5대 리그에서 파리생제르맹이 유일하게 무패로 1위를 달리고 있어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PSG와 유의하게 무패 행진을 하던 바이에른 뮌헨이 지난 14일 경기에서 이재성에게 2골을 얻어맞고 마인츠에게 1대2로 패하면서 14경기 만에 첫 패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리그앙은 전체 일정의 3분의 1가량을 치른 현재 PSG가 지난 16일 리옹과 리그 15라운드 홈경기에서 3대1로 이겨 15전 11승 3무 무패로 선두를 달리고 있는 것입니다. PSG는 세계 정상급 공격수 킬리안 음바페가 레알 마드리드로 이적했는데도 불구하고 브래들리 바르콜라, 이강인, 우스만 템벨레 등 3명의 선수가 전체 득점의 55%인 22골을 합작하고 있는 등의 콤비네이션으로 리그에서 가장 많은 득점을 올리고 있고 가장 적은 실점을 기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강인은 리그 15경기에 모두 출전, 7개의 공격 포인트 6골 1도움을 기록 중입니다. 우측 윙어가 주 포지션인 이강인은 올 시즌 좌우측 윙어, 가짜 9번, 미드필더 등으로 출전하며 팀의 무패 행진이 기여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빅리그에서 무패 우승이 나온 것은 지난 시즌 분데스리그의 레버쿠젠을 포함해서 7번밖에 안 되는데요. 프리메라리그에서는 아틀레틱 빌바오가 1929년도 시즌 12승 6무 무패로 우승을 차지했고 레알 마드리드의 전신인 마드리드 축구단이 1931년도 시즌 10승 8무의 기록으로 두 번째 무패 우승을 했습니다. 프리메라리그에서는 그 후 93년 동안 무패 우승팀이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프리미어리그에서는 프레스톤 노스엔드 팀이 1888년도 시즌 18승 3무로 무패 기록 우승을 차지했고 아스널 FC가 지난 2003년도 시즌 26승 12무 무패로 우승을 거머쥐었습니다. 리그앙에서는 무패 우승팀이 한 번도 나오지 않고 있어 PSG가 첫 번째 대기록에 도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 속 모나코 원정 경기를 앞두고 사전 기자회견이 공개되었습니다. 파리생제르맹의 엔리케 감독은 먼저 모나코에 대해 평가했는데요. 작년과 거의 같은 감독이고 거의 같은 팀입니다. 그들은 수비적으로나 앞으로 많은 기회를 창출할 수 있는 정말 최고의 상대입니다. 그들은 견고하고 타이틀 도전자이지만 우리는 좋은 결과를 얻고 싶습니다. 그들은 시즌 시작부터 가장 끈질긴 라이벌 중 하나였다며 그들을 치켜세웠습니다. 이어 원정 경기로서의 어려움을 토로했는데요. 항상 어려운 게임들이며 직접적인 라이벌을 상대로 원정 경기를 할 때는 항상 어렵습니다. 하지만 홈이든 원정이든 우리는 경쟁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승리를 목표로 모나코에 갈 것입니다. 우리는 모든 게임에서 상대방이 어떻게 플레이할지 스스로에게 묻고 그들이 우리와 어떻게 경기했는지 그리고 다른 상대와 어떻게 경기했는지 분석합니다. 그들이 정확히 무엇을 할지 알기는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플레이 스타일을 다양하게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어 리그앙 우승에 대한 생각을 밝혔습니다. 사람들은 항상 우리가 어려움 없이 리그에서 우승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리그 1은 매우 높은 수준의 플레이입니다. 유럽에서 팀들이 어떻게 경기하고 있는지만 보면 됩니다. 많은 코치들이 프랑스에 와서 스스로에게 수준이 매우 높다고 말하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이어 파리 생제르맹의 스쿼드와 뎀벨레에 대한 질문에 답했습니다. 각 포지션에 두 명의 선수가 있는 것은 약간 유토피아적인 일이지만 어떤 코치도 그런 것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저는 선수들이 자리를 놓고 경쟁하고 선수들이 꺼지지 않고 끊임없이 최고의 수준을 유지하며 팀을 발전시키기 위해 노력하고 싶습니다. 우리는 11명의 선발 선수를 원하지 않지만 15명, 16명 또는 17명의 선발 선수가 훈련 수준을 더욱 높여 각 경기에서 경쟁력을 갖추기를 원합니다. 뎀벨레는 제가 그를 오랫동안 알고 있었고 무척 잘 지냈습니다. 저는 그 캐릭터가 매우 훌륭하다는 것을 알고 있으며 항상 선수로서 그리고 개인으로서 그를 옹호해왔습니다. 저는 그가 자신의 최고의 모습을 보여주기를 바라지만 그것이 제 모든 선수들에게 요구하는 것이라며 그간의 불화설에 대해 해명하였습니다. 현지 매체에서는 이전 경기와 같이 바르콜라, 뎀벨레, 이강인이 공격진의 선두에 설 것으로 선발 출전을 예상하고 있는데요. 현재 바르콜라가 10골을 넣고 있고 이강인 선수와 뎀벨레가 6골로 팀 내 득점 2위인 상황입니다. 이번 모나코전에서 이강인 선수의 공격 포인트가 터지고 맹활약하길 기대하고 응원하겠습니다. 여기에 엔리케 감독의 무한 로테이션에 대해서 우려 섞인 시선이 많은데요. 다른 선수들은 특정 포지션에 대한 로테이션에 가깝지만 이강인의 경우 윙부터 중앙, 제로톱 가리지 않고 모든 포지션으로 고르게 기용하고 있기에 오히려 선수의 폼이 오락가락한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PSG 선수 출신의 해설자 그레이즈 페이즐리는 이강인의 주 포지션은 오른쪽 측면서 반대발 역발, 윙어로 뛰는 것이 어울린다고 생각한다라면서 그가 오른쪽서 뛰면 왼발잡이로 인사이드 포워드 형식으로 연계 플레이를 시도할 수 있는데 좁은 공간서 찬스를 만들어낼 능력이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단 엔리케 감독은 오른쪽 측면 공격수로 스피드가 빠른 우스만 뎀벨레를 무조건적으로 선호하는 상황인데요. 이강인의 우측 윙어 기용은 어디까지나 뎀벨레가 나오지 못하는 상황이나 부진할 때 교체 카드로 제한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페이즐리는 이강인의 에너지를 의심하지 않지만 중원이나 제로톱으로는 뭔가 제 역할을 아닌 것 같다. 그럼에도 그는 감독이 원하는 패스 루트에 잘 적응하고 부지런히 뛰면서 경기의 흐름을 유연하게 만들 수 있는 선수다. 기본적으로 축구 지능이 높기 때문에 가능한 일라고 아쉬움을 나타냈습니다. 엔리케의 이강인 시프트에 대해 페이즐리는 뛰어난 선수로 축구 지능에 다양한 재능을 가지고 있기에 여러 포지션으로 기용되는 것이다. 그러나 장기적으로는 선수 본인에도 좋지 않은 부분이다. 좋은 퍼포먼스를 꾸준히 보이려면 선수가 특정 포지션에 정착해야 한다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천재 미드필더 이강인이 세계적인 플레이메이커와 함께 국제축구역사통계연맹 IFFHS 플레이메이커상 후보에 나란히 오르며 화제입니다.
IFFHS는 지난달 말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이강인, 리오넬 메시, 케빈 더 브라위너, 주드 벨링엄 등으로 구성된 2024년 월드 베스트 플레이메이커 후보 15인을 발표했습니다. 월드 베스트 플레이메이커상은 통계연맹이 2006년부터 매년 세계 축구를 빛낸 최고의 플레이메이커에게 수여하는 상으로 수상자에겐 황금공 트로피가 수여됩니다. 세계 축구 전문가의 투표로 최종 수상자를 선정하며 통상 연말에 수상자를 발표하는데요. 역대 수상자 면면은 화려합니다. 메시가 통산 최다인 5회 수상했고 사비 에르난데스가 4회, 더 브라위너가 3회, 안드레스 이니에스타가 2회 수상하며 메시의 뒤를 이었습니다. 지네딘 지단, 카카, 토니 크로스, 루카 모드리치 등이 한 차례씩 수상했습니다. 더 브라위너는 지난해 시상식에서 181점을 받으며 100점을 받은 메시를 81점 차로 따돌렸습니다. 베르나르두 실바가 78점으로 3위에 올랐습니다. 시즌별로 가장 창의적인 플레이를 펼친 선수들에게 트로피가 주어졌는데요. 이런 전설들이 수상한 플레이메이커상 최종 후보에 이강인이 뽑힌 것만으로 큰 의미가 있다는 평가입니다. 통계연맹은 최근 두 시즌 이강인이 공격 포인트뿐 아니라 프랑스 리그앙과 유럽 챔피언스리그에서 선보인 드리블 돌파, 찬스 메이킹 등의 능력을 높이 평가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강인은 올 시즌 챔피언스리그에서 키패스 11개를 기록하며 전체 공동 4위를 질주하고 있는 상황입니다.